네, 한국외국어대학교 입학처에서 일하고 있는 구원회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외대 ELLT 학과에 재학 중인 16학번 김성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수시 모집 중에서 가장 많은 학생들이 지원하는 논술 전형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우리 성식 학생은 어떤 전형으로 입학하셨나요?
저는 사실 실제로는 정시 일반 전형으로 들어왔고 수시를 준비할 때는 논술 전형을 중점적으로 준비했습니다. 아무래도 논술 전형이 다른 전형에 비해서 학생부가 변별력 있게 반영이 되지 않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도 정시에 비해서는 조금 낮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학생들이 준비하는 전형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내용 때문에 수시 모집에서 가장 많은 학생들이 지원하는 게 논술 전형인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논술 전형은 다른 학생부 위주의 전형처럼 많은 비교과 영역도 요구하지 않고 그리고 높은 내신 성적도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제 학생부에 그닥 자신 없는 학생들이 많이 지원하는 전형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실제로 저희가 Q&A 게시판을 조사해 보니까 논술 전형에 대한 질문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몇 가지 추려봤는데 가장 많이 묻는 질문이 한 6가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질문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서울 캠퍼스와 글로벌 캠퍼스 중복 지원이 가능한지 많이 물어봤는데 지원이 가능한가요?
사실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중복 지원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이제 한국외대가 서울 캠퍼스와 글로벌 캠퍼스로 나눠져 있다 보니까 하나의 전형으로 이제 두 캠퍼스를 모두 지원할 수 있지 않느냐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안타깝게도 하나의 전형으로는 하나의 캠퍼스에만 지원을 하셔야 됩니다. 굳이 이제 다른 캠퍼스 쪽에도 지원하고 싶으시다면은 논술 전형 이외에 다른 전형을 한 장 더 쓰셔야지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외대 ELLT 학과에 지원하고 논술 전형으로 국제스포츠 레저학부에 지원하는 거는 전형이 다르기 때문에 가능은 한 거죠.
예. 예, 그것은 가능합니다.
아, 예, 그렇군요. 예, 다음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 예, 두 번째 질문입니다. 글로벌 캠퍼스에 지원을 할 건데 글로벌 캠퍼스는 수능 최저가 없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에 수능을 꼭 응시해야 하는지 많이들 궁금해하세요. 실제로 이렇게 수능 굳이 안 봐도 되는 거 맞죠, 선생님?
아, 예, 맞습니다. 예, 글로벌 캠퍼스는 논술 전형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원자가 수능 자체에 응시를 하지 않아도 학생의 논술 전형 지원에는 전혀 불이익이 없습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논술 시험에서 샤프를 사용해도 되는지, 볼펜을 사용하면 본인이 불편한데 샤프만 사용해도 되는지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이게 실제로 수험생들이 논술 시험장을 가면은 샤프 사용이 안 될 경우에는 많이 난감해들 하시거든요. 그래서 샤프를 사용해도 가능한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예, 학생들이 사실 예전에는 본인의 답안을 자유롭게 수정하고자 연필이나 샤프를 많이 이용을 했었는데요. 한국에 대해서는 예전에는 그 논술 전형에서 샤프나 연필 사용을 금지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사후에 그 논술 답안 수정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금했었는데, 최근에는 전자채점 방식으로 바뀌면서 샤프나 연필 사용 모두 가능하도록 허용을 했습니다. 다만 연필이건 샤프건 볼펜이건 모두 검정색 필기구를 사용해야 된다는 점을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 질문입니다. 또 학생들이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서울 캠퍼스와 글로벌 캠퍼스의 논술 문제가 다르냐는 질문 많이 받습니다. 실제로 논술 문제가 상이한가요?
아닙니다. 그 서울 캠퍼스랑 글로벌 캠퍼스의 논술 문제가 난이도 차이가 있지 않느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가 물론 문항 자체는 다를 수 있겠지만 그 이유는 캠퍼스 구분에 따라서 문항을 출제한 게 아니라 문항 모집 단위의 계열, 즉 사회계와 인문계 또는 그 논술 시험을 보는 타임에 따라서 문제를 달리 출제하기 때문에 서울 캠퍼스와 글로벌 캠퍼스라고 해서 두 캠퍼스의 문항이 다르지는 않습니다.
네, 그 다음 질문입니다. 올해 처음으로 비교과가 논술에서 반영이 되는데 반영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많이들 물어보세요. 어떻게 반영이 되나요?
예, 올해 처음으로 논술 전형에서 비교과 영역이 반영이 되는데요. 그 비교과 영역은 학생부 종합전형처럼 출결이나 봉사활동 이외에 수상 경력이라든지 여러 가지 동아리 활동이 반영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적은 부분으로 출결과 봉사활동만 정량적으로 반영되기 때문에 학생들이 크게 부담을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대부분 다 충실하게 학교생활을 한 학생들이라면은 누구나 만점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점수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마지막 질문 끝으로 저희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과였는데 문과로 바꿔서 사회를 한 과목만 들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내신 반영이 안 되고 비교 내신 대상자가 되는 건가요?
네, 전학 과정이나 문과에서 이과로 바뀌는 과정에서 학생들이 특정 과목을 굉장히 적게 배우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이수 단위가 적은 경우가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저희가 국어, 영어, 수학, 사회별로 한 과목씩만 배웠으면은 비교 내신을 적용하지 않고 그 학생의 교과 성적을 그대로 반영을 할 예정입니다.
네. 네, 이상 6가지 질문에서 많이들 물어보시는 질문이 대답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저희 입학처 전화 상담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입학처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Q&A 게시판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질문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입학처의 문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하셔가지고 궁금증을 해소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잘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